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양자리 월요일 10 11월 2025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은 거의 없다. 당신이 잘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약속은 괜찮았어요. 사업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행은 매우 편리합니다. 사랑은 매우 좋고 행복하고 충만합니다. 하지만 아직 연인이 없다면 먼저 자신을 사랑하세요. 사랑에 좋은 기회 88.82%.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 기회 31.66%. 건강한 오늘 아플 확률 11.09%. 오늘은 사고가 없었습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22.46%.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황소자리 월요일 10 11월 2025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은 거의 없다. 당신이 잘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약속은 괜찮았어요. 사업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행은 매우 편리합니다. 사랑은 좋지 않고 충족되지 않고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사랑에 좋은 기회 10.26%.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 기회 39.32%. 정상적인 건강 오늘 아플 확률 48.26%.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38.41%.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쌍둥이자리 월요일 10 11월 2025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 없음. 어떠한 활동이라도 매우 편리합니다. 원활한 약속, 좋은 사업 거래, 편리한 교통, 사랑은 상쾌하다. 그래도 여전히 여자친구를 찾을 수 없다면 상쾌한 것이라면 뭐든 괜찮아요. 사랑의 좋은 기회 61.82%. 재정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71.32% 건강한 오늘 아플 확률 20.83%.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26.64%. 한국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게자리 월요일 10 11월 2025 오늘은 나쁜 날입니다. 장애물이 많습니다. 어떤 활동도 하기 불편합니다. 약속이 실패했습니다. 사업 거래가 실패했습니다. 여행이 불편하다. 정상적인 사랑은 사랑이 있다면 사랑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없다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사랑의 좋은 기회 49.32%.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27.26%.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33.83%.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26.58%. 한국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사자자리 월요일 10 11월 2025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은 거의 없다. 당신이 잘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약속은 괜찮았어요. 사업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행은 매우 편리합니다. 정상적인 사랑은 사랑이 있다면 사랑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없다면 아무것도 없는 거주. 사랑의 좋은 기회 58.82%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44.32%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28.66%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37.33%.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처녀자리 월요일 10 11월 2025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은 거의 없다. 당신이 잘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약속은 괜찮았어요. 사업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행은 매우 편리합니다. 사랑은 좋지 않고 충족되지 않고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사랑의 좋은 기회 17.32% 재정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75.82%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32.45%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26.55%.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천칭자리 월요일 10 11월 2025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은 거의 없다. 당신이 잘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약속은 괜찮았어요. 사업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행은 매우 편리합니다. 사랑은 매우 좋고 행복하고 충만합니다. 하지만 아직 연인이 없다면 먼저 자신을 사랑하세요. 사랑의 좋은 기회 88.82%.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 기회 37.32%. 건강한 오늘 아플 확률 19.33%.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25.24%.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전갈자리 월요일 10 11월 2025 오늘은 나쁜 날입니다. 장애물이 많습니다. 어떤 활동도 하기 불편합니다. 약속이 실패했습니다. 사업 거래가 실패했습니다. 여행이 불편하다. 사랑은 좋지 않고 충족되지 않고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사랑의 좋은 기회 10.26%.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 기회 39.82%. 정상적인 건강 오늘 아플 확률 45.99%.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35.91%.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사수자리 월요일 10 11월 2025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 없음. 어떠한 활동이라도 매우 편리합니다. 원활한 약속, 좋은 사업 거래, 편리한 교통, 사랑은 상쾌하다. 그래도 여전히 여자친구를 찾을 수 없다면 상쾌한 것이라면 뭐든 괜찮아요. 사랑의 좋은 기회 61.82%. 재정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66.82%. 건강한 오늘 아플 확률 20.66%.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29.66%. 한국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염소자리 월요일 10 11월 2025 오늘은 나쁜 날입니다. 장애물이 많습니다. 어떤 활동도 하기 불편합니다. 약속이 실패했습니다. 사업 거래가 실패했습니다. 여행이 불편하다. 정상적인 사랑은 사랑이 있다면 사랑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없다면 아무것도 없는 거주. 사랑의 좋은 기회 49.32%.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41.82%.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31.26%. 오늘은 사고가 없었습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21.12%. 한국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물병자리 월요일 10 11월 2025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은 거의 없다. 당신이 잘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약속은 괜찮았어요. 사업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행은 매우 편리합니다. 정상적인 사랑은 사랑이 있다면 사랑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없다면 아무것도 없는 거주. 사랑의 좋은 기회 58.82%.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34.82%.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25.83%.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36.99%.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물고기자리 월요일 10 11월 2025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 없음. 어떠한 활동이라도 매우 편리합니다. 원활한 약속, 좋은 사업 거래, 편리한 교통. 사랑은 좋지 않고 충족되지 않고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사랑의 좋은 기회 17.32%. 재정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62.32%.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38.66%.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29.74%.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